그저께 친구 생일 파티 때 주려고 샀는. 야, 너 불은 왜 꺼? 노래나 좀 들을까? 아, 덥다.
벗어요, 그럼.
야, 끝내, 끝내, 하지 마. 야!
잘 잤어요?
내가 뭐?
가까이서 보니까 피부 되게 좋다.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야! 너 뭐 하는 거야?
왔어요?
씻었어?
네.
과자 먹어.
네. 그 옷부터 좀 벗어요.
됐어.
내가 벗겨줄까요?
왜 이래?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옷 갈아입고 올게.
네.
동균아, 화장실 정리가 좀 안 돼 있더라.
응.
변기 뚜껑 또 열려 있고. 누나가 얘기했잖아, 그거 좀. 응?
지금 할게요.
아니야, 아니야. 좀 이따 해, 좀 이따 하고. 너 머리 왜 안 말려? 너 감기 걸려. 내가 해줄게. 내가 말려줄게.
아니, 왜 이래?
야, 환절기에 머리 안 말리면 감기 걸려.
아, 그냥 말리면 돼요.
아니. 내가 해줄게. 내가 말려주니까 좋지. 어? 야, 어린애가 새치가 왜 이렇게 많아?
유전이에요, 그거.
유전이 무슨... 야, 진짜 많다. 야, 100만 스물 지내면 되겠다.
여자라고 누구냐고 계속 볼라 그러고.
누나가 안타까워서 그래. 여자애들 다니면 다 픽픽 쓰러지게 내가 만들어줄게.
네 친구들 여자친구 아무도 없지?
예.
나이트나 클럽은 가본 적 있니?
그럼 지금 클럽 가려고 이거 하는 거예요?
응.
클럽 가는 거면 이거 안 해요.
야야야!
같이 춤 안 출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을 거예요. 나 재미없어서 그냥 볼걸요?
너가 그렇게 되나 보자. 정말?
안 출 거예요.
진짜 어떡해.
안 출 거예요. 안 출 거예요.
정말. 야, 진짜 날 밝고 좋지 않냐?
밤인데 뭐가 밝아요?
밝잖아. 야, 공연하나 봐. 우와, 우와, 우와. 빨리 와봐.
응, 진짜네.
리듬 좀 타고 좀.
<laughs>
오! 이렇게 소리 좀 질러보잖아. 야, 재밌지?
네?
짱이지? 맥주 먹자, 맥주.
뭐 또 맥주예요. 아, 전 안 먹을래요.
너 안 먹어?
네.
진짜?
아, 이제 가요.
아, 너무 들어가자.
아, 빨리 가요, 이제. 저번 거 봤잖아요. 네? 아, 가요. 빨리 가요. 가요.
야! 그치? 지금 이 나이 먹은 나도 이렇게 야외에서 음악 들으면은 막 신나고 막 나도 모르게 리듬 타고 그러는데 너는 뭐 그래?
누나야말로 이제 막 좀 이제 좀 조숙하게 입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이에 맞게?
이 이상 어떻게 조숙해?
아, 이게 뭐가 조숙해요.
뭐야 그러면 그게?
너무 옷도 막 이렇게 짧게 입고 짧게 짧게 밤 늦게 돌아다니면 위험해요. 빨리빨리 들어가고 그래야 돼요.
야, 안 위험해. 안 위험해. 너가 이렇게 옆에서 딱 나를 지켜주잖아. 어?
야, 왜 그래요? 하지 마요.
아, 나 좀 지켜줘.
사람들 보잖아요. 창피해요. 이러지 마요.
나 좀 지켜주세요. 연약한 여자예요.
하지 마요, 진짜.
너, 네 안에 잠재돼 있는 끼가 빵 터지길 바라겠어. 조심해. 너무 하지 말고. 연락 좀 쳐봐. 아이고, 박수 맞추고 앉아있고. 그래, 놀아봐.
전 역시 클럽이 별로 재미없어요.
앞으로 너가 맨날 오고 싶다고 난리치게 해줄게.
누나 집에 가요. 별로 재미없어요.
아, 맨날 진짜. 좀만 적응해봐. 야, 따라해봐. 이게 응용 동작이 돼서 봐봐. 봐봐. 아, 잘 노네.
아이.
네.
누나.
예, 주인님.
누나가 <laughs> 귀여워. 나 일이 좀 있어갖고 좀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 미안.
어,
밥 먹자. 일어나.
뭐 아침부터 고기 먹는 사람이 어딨어.
아, 나 맛있는 거 먹여주려고 그랬지.
그러니까.
나 피곤한데 나 들어가서 잠 좀 자면 안 될까?
왜? 맨날 밤에는 뭐 어디 나가고 아침에는 맨날 자고 약간 이상하지 않냐? 지각? 내가 왜 안 물어봤지? 아, 왜 그래?
가만 있어.
없다니까 나 귀지?
있네.
아니 난 깨끗한 사람이야. 귀지 같은 건 키우질 않아. 그래.
가만 있어 봐봐.
아, 귀찮아. 아, 쓸데없는 짓 그만하고 나 출출해, 출출해, 출출해.
진짜?
아,
진작 얘기를 해야지.
쓸데없는 하지 마세요.
냉장고 열어보면은 누나가 사다 놓은 거 있어. 그거 챙겨 먹어.
응.
나 그만 먹어. 여보세요? 예, 사장님. 아, 오늘 쉬는 날인데 그러시면 안 되죠. 아,
어디가?
네, 아, 그래도 저도 쉬는 날인데 쉬는 날은 좀 해주셔야죠. 네. 진짜 갑자기 이렇게 전화를 이렇게 해서 갑자기 나오라고 하시면은 저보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도대체. 쉬는 날까지 나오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예, 알겠어요. 예.
누구야?
아는 사람. 그야, 미안한데 누나 잠깐 나갔다 와야 될 것 같아.
어. 왜?
응?
아, 오늘 나랑 놀아주는 날이잖아.
급한 볼일이 좀 갑자기 생겨서.
아니, 오늘이 나의 디데이인데 오늘 그럼 누구 만나러 가는데?
아, 그냥 좀 급한 볼일이 생겼어.
그래서 그 아까 통화할 때 그 사장이란 애는 누구야?
아, 그냥 아는 사람.
그 아는 사람들 왜 누나를 오라 그래?
아, 급한 볼일이 생겼어.
아, 무슨 볼일 생겼어? 뭐 사장이란 걔가 뭐 왜 누나 오라 그러냐고. 왜 나의 자유를 걔가 뺏어가냐고.
미안해.
아니, 미안하다고 그게 아니라 오늘은 안 돼. 오늘 못 가.
아, 누나도 너랑 놀아주고 싶지?
아, 잠깐 앉아봐. 여기 앉아서 얘기해. 앉아서 얘기해. 앉아. 여기 자리 있잖아. 왜 일어서 앉아. 일로 와. 몽실이 여기 있는데 앉아.
아, 누나도 너랑 놀아주고 싶은데.
응, 알았어. 일단 앉아봐. 어, 앉아봐. 그러니까 내가 정말 기다리던 디데이인데 간다는 거 아니야.
급하게 일이 생겼잖아.
그 사장 때문에. 사장 만나러. 그 중요한 일이 뭔데?
나 갔다 와서 얘기해 줄게, 알았지? 응, 알았지?
아, 몰라.
어.
모르겠어. 됐어.
누나 금방 나갔다 올게.
됐어.
응? 야, 누나 나갔다 올게. 응? 응?
알았어.
알았지?
응, 가. 알았어. 됐어.
배고프면 냉장고에서 뭐 꺼내 먹고.
응, 응, 괜찮아?
응.
근데
응.
애인 없어요?
왜?
내가 아는 형 중에 진짜 키 크고 잘생긴 형 있는데 소개시켜줄까?
아, 애인 필요 없어.
아니 왜 필요 없어요? 애인 있으면 영화도 볼 수 있고 밥도 같이 먹으러 다니고 술 자주 먹으니까 술 먹고 취했을 때 데리러 갈 수도 있고.
아니, 술 취하면 네가 데리러 오면 되지. 뭐 영화도 너랑 보러 가면 되고. 네가 있는데 애인이 뭐가 필요해. 야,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염색하자 우리.
염색.
아, 나 염색약 사놨어.
아, 나 그냥 미용실 가서 할래요.
누나 믿어봐. 누나 해줄게. 가자.
아 뭐야.
일로 와봐. 해줄게. 어? 일로 와봐. 이거 어떻게 해?
자신 있는 거예요?
아유, 누나 해봤어, 해봤어. 걱정하지 마.
안 해본 사람 같아.
Laisse-moi te donner toutes mes caresses, tous mes baisers, un je ne sais quoi.
야, 이거 좀 들고 있어.
Pour t'apprivoiser, petit chat, tu ne peux résister.
누나 믿으라니까.
Viens près de moi, viens te lever, viens ronronner. Je t'offrirai tous les rêves.
자, 다 됐나 보자. 봐봐. 되게 잘생겼다.
뭐야 갑자기.
이렇게 인접하면서 잘생기기 힘든데.
아 갑자기 왜 그래 진짜.
우리 파라핀 할까? 응. 누나가 파라핀 해줄게.
그게 뭐야?
이거 몇 분 동안 해야 돼?
15분.
그럼 15분 동안 우리 파라핀 하자.
파라핀이 뭔데?
있어. 나 오늘 서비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뭐야 이건 또.
짜잔! 이게 파라핀인데 손 담궈봐. 좋은 거야.
뭐 그냥 담그면 되는 거야?
어, 담궈.
아 뜨거워.
뜨겁지?
아 장난 아니야.
담그고 있어야 돼. 빨리.
아 나봐 나 잠깐만.
자, 빨리!
아! 어 진짜.
아, 뜨거워!
아!
뭐 하는 거야?
근데
이거 뜨거운데 그 뭔가 막 쾌감이 몰려오는 거야.
찌릿찌릿하지? 빨리 해봐.
이게 지금 찌릿찌릿한 게 장난 아닌데.
푹 담궈 그냥. 아우 진짜.
여자들은 이런 거 참고 하는 거 보면 대단한 것 같아 진짜.
그게 다 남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하는 거지. 그래서 머리 헹궈야지. 누나 헹궈줄게. 누나가 헹궈줄게.
아, 머리는 잘 감을게요. 아, 뭐야 왜 이래 진짜.
자, 우리 고객님 머리 감자. 누나 해줄게. 자, 만세.
아, 진짜.
얼른. 자, 앞에 잡아봐. 됐다.
아, 창피해 죽겠어.
고객님 좋다. 자, 고객님 수그려주세요.
아, 그냥, 아, 혼자 감는 게 좋은데. 아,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차가워.
자, 두피 마사지.
Growing up here, never less late, but don't be afraid. You gotta take what you get here, 'cause nobody's gonna change your ways. Many places to travel in this world. No matter where I go, I'm an American girl. This Disney World, your underworld. Try to escape the space of your American girl.
대박.
와, 날씨 좋다.
어, 광선아. 너 어디야?
학교죠 어디예요?
나 어디 있게? 너 맞춰봐라. 어, 여기가 어디냐면, 뭔가 이 뒤에는 보이니? 코끼리가 있고, 앞에는 청동인가? 부처님이 있어. 어딘지 알 것 같지 않니, 광선아?
아, 왜 여기로 와요? 가만 안 둘 거예요, 진짜.
뭘 가만 안 둬. 좋다, 날씨. 빨리 와, 일로 5분 안에 와. 기다리고 있을게요. 너무 좋다.
강선아! 야, 수업 잘했어? 야, 누나가 이거 도시락 싸왔어.
그냥 빨리 와요.
도시락! 야! 아, 잠깐만. 어머, 어디 가냐?
아, 창피하니까 조용히 하고 그냥 와요.
뭐, 창피해. 야, 너 밥도 못 해주고 그래서 도시락 싸왔단 말이야.
아, 몰라, 조용히 해요.
아, 좀 천천히 걸어.
아, 여기는 왜 왔어요?
너 밥도 못 먹고 갔잖아. 밥 해주려고 도시락 싸왔어. 자, 이거는 마실 거. 이거는 밥. 자, 뜯어봐. 어?
근데 이건 언제 다 썼어요?
너 학교 간 다음에 일어나서 맨날 밥도 못 해주고 미안해서 밥, 과일, 후식까지 챙겨왔지롱.
와.
먹어.
누나 자리 좀 바꾸면 안 돼요?
싫어, 햇빛.
아, 자리 바꿔줘요, 그냥.
아, 왜?
아, 그냥 바꿔줘요.
아, 싫어.
아, 일어나요, 그냥.
왜? 아, 진짜 뭐니, 너는. 누가 본다고 그래, 어? 그, 보면 어때, 좀?
누가 봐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냥 여기 앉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 아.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보니까 좋지? 에휴.
맛있긴 맛있어요.
아, 진짜.
예.
누나 손맛이 없어.
누나 이제 다른 데 가서 먹어요.
먹고 가.
예? 아니, 저 다른 데 가서 먹어요.
그냥 이것도 남았어.
아, 다 먹었어요, 저 이제.
응?
배불러요.
응.
다른 데 가요.
왜 그래? 나 안 먹었어, 아직. 아, 뭐야, 진짜, 너. 아, 잠깐만, 어디 가니?
빨리 와요.
아, 씨. 나 밥 먹다 이게 뭐야? 아! 야, 너는 누나가 그렇게 창피하냐?
아니, 창피한 게 아니라.
너 엄마가 학교 와도 이래?
아니, 안 그러죠. 밥은 맛있었어요. 잘 먹었어요.
진짜?
네.
야, 나 그러면은 학교 구경시켜줘.
학교 구경이요?
응.
아, 저 이제 수업 들으러 가야 돼요, 이제.
아니야, 좀만 보여줘. 어?
아,
보여주고 가서 들어가. 나 여기까지 왔는데.
알겠어요. 그러면 빨리 보여주고 수업 들으러 갈 거예요, 저.
알았어.
일로 와요.
아, 왜?
일로 와요, 그냥.
야!
아, 빨리 와요, 그냥. 아, 그럼 저 혼자 갈 거예요.
아, 보여준다며!
그냥 햇빛 있고 사람 많은 데보다 여기가 더 좋잖아요. 저기 봐봐요. 그늘지고 누나 피부에도 좋고 훨씬 좋죠, 여기가.
야, 넌 근데 왜 그렇게 사람들을 피해 다니냐?
<clears throat> 아, 피하는 거 아니에요.
너 집에서도 맨날 문 꽝 닫고 있고 사람들 학교에서 본다고 피해 다니고 뭐 좀 너 좀 뭔가 피 속에 은둔자의 그런 피가 흐르는 거 아니야?
무슨 은둔자의 피해요. 전
너 밥도 혼자 먹지?
밥 같이 먹어요.
누구랑?
사람들이랑.
사람들 누구?
그냥 친구들도 있고 형들도 있고.
말을 못하는 거, 와, 이거.
아, 친구들도 있고 형들도 있다고요.
야, 너 좀 광선아, 너가 정말 진심 걱정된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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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들이랑 밥 잘 먹는데 왜요?
너 동아리 활동 같은 거는 들었냐?
예, 들긴 들었어요.
막 은둔자의 모임.
아, 무슨 은둔자의 모임이에요. 그런 거 안 해요.
동아리는 뭐 들었어, 동아리?
활동 잘 안 해요, 이제.
뭔데?
저요? 저 댄스 동아리요. 누나, 저 이제 수업 들으러 가야 돼요.
야, 너 지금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어딜 가?
그럼 수업이 있는데 그럼 수업 듣지 말고 어떡해요?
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남산이라도 놀러 가자. 어?
아, 남산은 왜요?
날도 좋고 공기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고 짱이잖아, 오늘.
아, 저 수업 들으러 가야 돼요.
여기까지 왔는데 진짜. 다음 수업 뭔데?
비주얼 프로그래밍이요.
나 청강하면 안 돼?
아, 무슨 청강이에요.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요. 저 진짜 가만 안 있을 거예요.
하나도 안 봤어. 씨.
아, 진짜 무섭게 해요, 그러면.
<laughs> 그러면 내가 하나 제안을 할게. 너가 만약에 이걸 받아들이면 앞으로 내가 청강한다고도 안 할 거고 학교도 안 차고 올 거고 너가 창피하다고 하는 것도 하나도 안 할 거고 술도 안 먹일게. 최고지?
뭔데요?
여기서 지나가는 여자 있으면 내가 찝어줄 테니까 번호 따와.
안 해요. 제가 왜 그걸 해요.
어, 번호 따와.
와, 안 해요. 안 해요. 차라리 죽을래요.
수업도 못 되겠다. 뭐 여자 번호도 못 따겠다. 그런 애가 무슨 죽을 용기가 어딨냐?
그럼 제가 하면 어떡할래요?
약속 지키면 됐지?
진짜죠?
응? Go, let's go. 여기 사람이 너무 없어. 가자.
아, 여기서 해요, 그냥.
아, 사람 많은 데로 가.
여기서 해요.
여기 아무도 안 지나다니잖아.
여기 사람 지나다니구만.
야, 다 아저씨들이구만.
네, 여기서 할래요.
빨리 와. 니네 거 앞으로 간다.
알았어요.
빨리 가자.